강의를 시작하면서 인삼의 재배가 조선 후기부터 본격적으로 이루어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은 그 이전까지의 인삼은 모두 산에서 직접 채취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제는 재배 이전의 인삼, 곧 산삼과 그 산삼을 찾아 깊은 산속을 다니는 사람들, 바로 심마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강생 여러분은 심마니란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심마니는 산삼을 캐는 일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지금은 고유명사처럼 되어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심마니란 단어를 들으면 산삼을 채취하는 사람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어는 본래 산삼을 채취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만 독특하게 사용되는 말, 즉 은어였습니다. 은어란 특정한 집단 안에서 서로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말을 말합니다. 대개 같은 환경에 놓여 있거나 공통된 생활을 하면서 고립된 집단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발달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산삼을 채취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은어가 사용된다는 것은 이들의 직업과 생활 방식이 보통 사람들과는 구별되는 특수한 측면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일 겁니다. 과연 어떠한 특별함을 가지고 있을지 이번 주제에서는 심마니들의 독특한 세계를 함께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설명했듯이 인삼은 재배 기술이 발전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 결과 깊은 산에 다니며 일일이 채취하는 방식으로 생산해 왔습니다. 아마도 과거에 산삼의 개체수가 그나마 많던 시절에는 산간지방의 주민들은 어느 정도의 노력과 지식만으로 산삼을 채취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산삼의 수요가 국내외적으로 높아지면서 국가에서 수취하는 산삼의 양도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과도한 채취로 이어지면서 산삼의 개체수가 현저히 줄어들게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역사 기록을 통해 보면 산삼은 고려시대 중후반부터 크게 감소해 조선시대에 들면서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변화된 환경 조건 하에서 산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이를 채취하는 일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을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활동 지역은 어디였을까요? 한반도 내에서 산삼의 자생지로 유명한 6개 도가 심마니들의 주요한 활동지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조선시대부터 일제시기를 거쳐 한국전쟁으로 인해 남북이 분단되기 이전까지 한반도 최대의 산삼 생산지였던 평안북도 자성군, 강계군, 평안남도 연변군, 함경남도 갑산군, 장진군, 함경북도 무산군, 경기도 개풍군과 장단군, 강원도 양양군입니다. 현재 한국에서 심마니들이 활동하는 지역은 강원도 설악산과 오대산을 중심으로 중부의 소백산과 계룡산, 남부의 지리산과 가야산 등의 일부 산악지대로 국한되어 있습니다. 심마니들이 산삼을 채취하기 위해 산에 들어가기 위해 앞서 여러 명이 조직을 구성합니다. 산삼을 채취하기 위해서는 깊은 산에서 짧게는 며칠, 길게는 10여일을 지내야 하기 때문에 혼자보다는 무리를 이루어 이동하는 것입니다. 이때 인원은 3명, 5명, 7명과 같이 홀수를 꾸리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과거에는 11명, 13명 등 대규모로 채삼단을 꾸리기도 했지만 최근에는 3명이나 5명이 일반적입니다. 이렇게 조직이 구성되면 내부적으로 위계가 정해집니다. 위계는 산삼을 채취해본 경험이 얼마나 많은지, 경력이 얼마나 오래되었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차례로 살펴보면 경력이 가장 오래된 심마니를 어인마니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어인이 있습니다. 중어인은 경력에 따라서 둘째 마니, 셋째 마니로 한 번 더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경험이 없는 초보 심마니를 천둥마니라고 부릅니다. 심마니들은 이러한 위계에 따라 서로 다른 역할이 주어집니다. 먼저 어인마니는 채삼단의 대장으로 산에서 생활하는 동안 다른 심마니들을 통솔하는 일을 합니다. 또 산삼이 발견하면 가장 먼저 직접 채취하기도 합니다. 다른 심마니들은 어인마니의 명령을 잘 따라야 합니다. 산속에서 생활하며 산삼을 채취하는데 다양한 위험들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명령을 따르지 않는 심마니는 바로 하산시키거나 이후 채삼단에서 제외됩니다. 중어인은 어인마니 다음으로 산삼 캐기의 경험이 많은 사람을 말합니다. 어인마니를 도와서 함께 산삼을 캐기도 합니다. 천둥마니는 산삼을 채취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산에서 생활하는 데 필요한 물품들을 지고 다니는 등 채삼단 내에 허드렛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산삼을 발견하더라도 직접 캘 수가 없습니다. 이 밖에 지역에 따라서 산에서 생활하는 동안 식사 준비를 담당하는 정제라는 심마니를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조직된 채삼단은 어떤 원칙에 따라 움직일까요?
이어지는 주제에서는 심마니들이 산삼을 채취할 때 사용하는 지식과 심마니들의 신앙과 자연관에 대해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삼은 1년 중 어느 때나 채취할 수 있지만 심마니들은 1년 내내 산행을 하지는 않습니다. 심마니들은 1년 중 3차례 산삼을 채취합니다. 이 세 번의 기간은 다른 때보다 상대적으로 산삼을 발견하기가 쉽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간은 묘절이라고 합니다. 늦은 봄부터 채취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시기에 산삼은 싹을 틔우고 성장하지만 산속의 다른 나무와 풀들은 아직 무성해지기 전이므로 산삼을 발견하기가 쉽습니다. 두 번째 기간은 단절이라고 합니다. 한여름 중복 때 채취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는 산삼의 열매가 빨간색으로 익는 시기여서 산속의 초록색 풀들 가운데서 산삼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기간은 황절입니다. 입추와 처서가 지나서 채취하는 것을 말합니다. 초가을 산삼 잎은 산속의 다른 나무 잎보다 먼저 노랗게 변하기 때문에 숙련된 심마니는 꽤 멀리 떨어진 거리에서도 쉽게 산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황절은 심마니들 사이에서 산삼을 채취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로 여겨집니다. 채취 시기를 결정해 일단 산에 들어오면 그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산에서 산삼이 있을 만한 장소를 찾는 겁니다. 이때 산삼의 서식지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지식 중 몇 가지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산삼은 그늘과 햇빛이 적절하게 조화된 반음 반양의 깊은 계곡에서 자랍니다. 산삼이 잘 자라는 토양은 진흙과 자갈돌이 반반씩 섞여 물이 잘 빠질 수 있고 낙엽이 쌓인 푹신한 흙이어야 합니다. 심마니들은 산행을 할 때 마대라고 부르는 긴 지팡이를 가지고 다닙니다. 이 지팡이로 산길에 낙엽을 치워가며 흙의 색깔이나 축축한 정도 등을 살펴보고 산삼이 있을 만한 곳인지 판단하기도 합니다. 또 까마귀나 까치가 산삼의 씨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러한 새 울음소리가 들리는 곳 또는 산새들이 서식하기 좋은 곳을 따라가면 산삼을 발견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산삼을 발견하게 되면 어인마니의 주도하에 채취 작업이 시작됩니다. 자, 앞서 사진을 통해 살펴봤듯이 산삼은 잔뿌리들이 많이 나 있습니다. 채취 과정에서 가느다란 뿌리 하나라도 끊어지거나 산삼의 몸체에 흠이 생기면 가치가 크게 하락하기 때문에 몇 시간이 걸리더라도 세심하게 손으로 채취합니다. 심마니들은 산삼을 캤다고 하지 않고 돋운다 라고 표현합니다.
대부분의 식물의 뿌리가 땅과 수직으로 깊게 뻗어 내려가는 반면 산삼의 뿌리는 비스듬히 자랍니다. 그래서 산삼을 채취할 때는 산삼으로부터 1m 이상 떨어진 지점으로부터 넓게 흙을 파 들어가면서 삶 가까이 접근합니다. 가장 바깥쪽에 흙을 파낼 때는 나무 지팡이인 마대나 마대 끝에 달린 곡괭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산삼에 쇠가 닿으면 약효가 떨어진다는 속설이 있어 산삼과 가까워질수록 손으로만 작업합니다. 이렇듯 산삼의 채취는 많은 주의를 필요로 하는 섬세한 작업이자 산삼의 가치가 결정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인마니와 경력이 많은 심마니들만 할 수 있습니다. 산삼을 채취하면 산을 내려올 때까지 산삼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강원도 양양 지역의 심마니들이 산삼을 보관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위옷이라고 부르는 이끼를 채취한 후 이끼에 붙은 흙을 잘 털어내고 물에 한번 빨아서 물기를 말립니다. 잘 마른 이끼 위에 채취한 산삼을 올려놓고 돌돌 감습니다. 잣나무 또는 피나무 등의 나무 껍질을 30cm 길이로 얇게 벗겨낸 뒤 이끼로 잘 감싼 산삼을 나무 껍질로 한 번 더 둘러줍니다. 그리고 나무 껍질이 벌어지지 않도록 칡뿌리나 넝쿨 등으로 칭칭 동여매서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포장해온 산삼은 땅에 묻어두면 1년까지는 보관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심마니들이 산삼 그리고 산삼이 자라는 산을 바라보고 또 생각하는 방식은 일반인들과는 다른 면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이점은 산신에 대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자연환경은 국토의 70% 이상이 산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산은 일상적인 생활 공간이었고 산에서 채취하는 임산물은 중요한 생활 자원이 되었습니다. 그런 만큼 산에 대한 신앙은 전국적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심마니들의 산신에 대한 믿음은 이와는 조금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심마니들은 산삼을 채취하기 위해 산에 들어가기 전부터 여러 가지 금기사항을 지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살생을 하지 않고 사람이나 짐승의 시체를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고기나 닭고기를 절대 먹지 않고 장례식에도 가지 않는 등 일상생활 하나하나에 조심을 합니다. 산에 들어가는 날이면 새벽부터 약속한 장소에 모여서 다 함께 출발합니다. 만약 늦는 사람이 있어도 기다려주지 않고 그냥 출발합니다. 어인마니의 인솔하에서 산 중간쯤에 도착하면 산에서 생활하는 동안 지내게 될 베이스 캠프를 만듭니다. 이 캠프를 심마니들 말로는 모둠이라고 합니다. 모둠이 완성되면 가장 먼저 산신에게 제사를 올립니다. 제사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하나는 산삼을 캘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것, 그리고 다른 하나는 산에서 지내는 동안에 안전을 지켜달라는 것입니다.
심마니들이 바로 산삼을 채취하러 나서지 않고 산신에게 먼저 제사를 올리는 이유는 인간의 노력이나 욕심만으로는 산삼을 발견할 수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마니들은 또 산삼을 산의 주인인 산신의 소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원도 설악산 일대에서 활동하는 심마니들의 경우 좋은 심, 즉 좋은 산삼을 볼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원하거나 작은 산삼이라도 보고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드립니다. 자, 수강생 여러분, 심마니들의 기도에서 어떤 공통점이 찾아지나요? 네, 바로 산삼을 채취하는 것은 심마니들이지만 산삼이 어디에 있는지를 산신이 먼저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마니들의 기도문에는 산신에게 좋은 산삼을 볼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내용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산신은 심마니들에게 어떻게 산삼이 있는 곳을 알려줄 수 있을까요? 심마니들은 산신이 꿈을 통해 자신들과 소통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심마니들에게 좋은 꿈은 산삼의 획득 여부와 산행의 안전을 예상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이렇게 꿈이 중요하기 때문에 본격적인 채취 활동을 시작하기에 앞서 심마니들은 다 같이 모여 각자 산에 오기 전 날 밤에 꿈꾸었던 꿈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돌아가면서 한 명씩 이야기를 하면 그 꿈의 의미를 해석해주는 일은 대장인 어인마니가 맡습니다. 심마니들에게 좋은 꿈과 나쁜 꿈은 각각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좋은 꿈에는 시체를 보거나 시체를 업고 산을 내려오는 꿈, 어린아이를 안아주거나 등에 업어주는 꿈, 밭에서 무를 캐는 꿈 등이 있습니다. 시체나 피를 보는 것은 현실에서는 불길하게 여기는 일이지만 심마니들의 산행에서는 행운을 예견하는 일로 해석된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한편 나쁜 꿈으로는 흰 머리의 노인이 지팡이로 심마니의 모둠을 두드리는 꿈, 지팡이가 부러지는 꿈, 산이 하얗게 눈으로 덮인 꿈 등이 있습니다. 나쁜 꿈은 산삼의 채취의 실패뿐만 아니라 조난이나 몸을 다치는 등의 사고를 예언하는 것이므로 앞으로 일정이 많이 남았더라도 즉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심마니들의 산신에 대한 신앙은 산에서 생활하는 동안 은어를 사용하는 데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마니들의 은어 사용은 외부 사람들로부터 비밀을 유지하려는 목적보다는 산신의 공간인 산에서 인간들의 세속적인 언어를 사용하지 않으려는 목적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산에서의 기본 원칙은 되도록 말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모듬에서 생활할 때는 은어를 사용하고 서로 흩어져 산행을 하며 산삼을 찾을 때는 서로의 위치를 알리기 위한 신호를 합니다. 신호는 심마니들이 산행에 사용하는 마대라고 부르는 지팡이를 사용해 주변의 나무나 바위를 두드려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이 소리를 들은 다른 심마니들은 자신도 똑같이 소리를 내서 서로의 위치를 확인하곤 합니다. 설악산 지역의 심마니들은 두드리는 횟수에 따라 의미를 정해두고 자신들만의 암호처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한 번 두드리면 말하지 마라, 두 번 두드리면 모이자, 세 번 두드리면 휴식하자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산삼을 발견할 때는 산신이 알려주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먼저 산삼을 향해 네 번 절을 한 뒤 산삼을 캡니다. 산삼을 캐고 난 뒤에는 파헤친 곳을 다시 흙으로 잘 덮어둡니다. 과거 평안도 지방에서는 땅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엽전과 백지를 묻었다고도 합니다. 산삼을 채취하면 그 즉시 산에서 내려갑니다. 산을 내려온 다음 날 다시 한번 제사를 올립니다. 이때의 제사는 산삼을 캘 수 있도록 허락해준 산신에게 감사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심마니들의 문화는 수렵채집의 전통에서부터 시작된 오래된 생산관습이자 한국의 대표적인 산간문화의 하나입니다. 또 심마니들이 보여주는 산신신앙은 한국의 전통사회에서 자연을 대하는 독특한 관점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한국 사회에서 산삼은 그것을 생산하는 집단과 소비하는 집단 둘 모두에게 특별한 신앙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또 이러한 신앙은 죽을 병에 걸린 사람을 살려내고 산신의 도움이 있어야 채취할 수 있는 산삼의 신비로움을 주제로 한 많은 이야기들로 표현되어 여러 세대를 거쳐 전해지면서 한국 사회뿐 아니라 동아시아 전반에 산삼의 효능에 대한 믿음과 선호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 마지막 12주차에서는 산삼에 대한 선호와 산삼을 얻고자 하는 열망이 탄생시킨 인삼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